자, 14번 볼게. 자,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뭐냐면 연산하지 말라는 거야. 14번에 뭐라고? 연산하지 말란 말이야. 연산이 뭐냐면 이거. 연산하지 말라는 게 P, 뭐 A 합집합 B는 PA 더하기 PB 마이너스 P A교 B잖아. 그죠? 이건 알지? 그죠? A 확률에다 B 확률을 더하고 겹친 확률 빼주면 되잖아. 그럼 뭐야? 뭐 합집합의 확률이거든? 이거 하지 말라는 얘기야. 알고만 있고. 이게 뭐라고? 합의 법칙이거든? 확률의 합의 법칙. 확률의 합의 법칙은 여기다 쓰는 게 아니야. 이게 확률의 합의 법칙이거든? 만약에 교집합이 뭐야 없으면 뭐야? 요거 두 개 더하는 거. 합의 법칙이거든? 근데 이런 데 쓰는 게 아니야. 봐. 표본 공간 S의 두 사건 A에서 봐봐. PA는 뭐라고 써 있어? 4분의 1. PB는 뭐라고요? 연산하지 말라 했어. PB는 3분의 1. 그 다음에 뭐야? PC는 PA교 집합 B는 A교 B는 뭐라고? 6분의 1이래. 그때 뭐라고? P에 A가 아닌 것과 B가 아닌 것에. 됐어? 이럴 때 뭐하라고? 무조건 연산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림 그리자고. 알았어? 그 다음에 마음의 선을 그는 거야. 이게 뭐라고? 마음의 선. 왜 그러냐면, 야, PA가 4분의 1이지만 여기 4분의 1 톡 써버리면 어떡하냐고. 여기 4분의 1 위에다 쓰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있는 것도 포함됐습니다. 이런 뜻이야. 알았어? 이게 마음의 선이 뭐냐면 두 군데 나누자는 얘기야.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빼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뭐라고 얘는? B는 3분의 2지. 위에다 쓰는 거 알았어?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돼? 교집합이 6분의 1이잖아. 6분의 1은 교집합이잖아. 그럼 얘가 뭐라고 잡아? 자, 통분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 12분의 2지? 12분의 2야. 잘. 그래서 쓸 때, 들어갈 때 뭐? 여기가 12분의 2가 들어가고요. 여기 뭐야? 그러면 12분의 뭐야? 3이니까 12분의 3이니까 뭐가 돼? 여기 12분의 1 남고 12분의 2 들어가지, 이게. 이해감? 자, 다시 한번. 여기 봐. 여기가 지어지면서 12분의 지금 3에서 뭐 2니까 12분의 뭐야? 1 이렇게 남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요때 요 왼쪽에는 요거만 쓰자는 거야. 이해감? 이게 선생님 선을 그은 이유는 뭐냐면 나중에 필요하거든, 이게. 이것뿐만 아니라 왼쪽에는 뭐야? 위에 12분의 3이잖아. 그지? 12분의 2가 들어갔으니까 12분의 1만 남았다 이런 뜻이야. 그럼 얘가 뭐야? 수 12분의 4니까 12분의 2가 남겠네. 그지? 이해감? 그렇게 얘기하자는 거야. 그럼 뭐가 돼? 아하. 여기 세 개 다 더하면 뭐야? 12분의 5네. 그지? 근데 이 뭐 구하라는 게 뭐지? P에다가 A 합집합 B에다가 여집합 구하라는 거지. 그지? 드모르간. 그럼 무슨 얘기야? 합집합이 아닌 거니까 바깥에 구하라는 거잖아. 그럼 뭐야? 12분의 7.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연산하지 말라는 거야.
그림으로 해도 충분히 다 된다 이거지. 괜히 연습 교집합 뭐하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림을 그리는데 여기 뭐라고? 마음의 선. 요 선을 항상 긋고 시작해라. 왜? 이걸 구분해 줘야 되니까. A만인지, 그지? B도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줘야 되니까. 됐어? 그래서 14번 하고요.